오늘은 구약성경 전도서 일 장부터 십이 장 말씀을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인생의 헛됨과 지혜의 참된 의미를 돌아보게 하는 전도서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전도서 일 장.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이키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만물의 피곤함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아니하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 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차 올 후세에도 그들의 기억됨이 없으리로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 자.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본즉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큰 지혜를 크게 더하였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보았음이라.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어리석은 것들을 알고자 하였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전도서 이 장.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적으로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을 논하여 이르기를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을 논하여 이르기를 무익하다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며 또 미친 것과 어리석은 것을 붙들어 보리라. 사람의 아들들이 그들의 인생을 보내는 동안 무슨 일이 그들에게 좋은가를 보리라 하였도다. 내가 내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심으며 정원들과 동산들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집에서 노비를 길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보다 소와 양의 떼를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가지는 보배와 각 지방의 보배를 쌓았으며 노래하는 남녀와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도다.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보다 더 창성하였으나 내 지혜도 내게 여전히 있도다. 무릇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수고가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의 뒤를 이은 자는 이미 행한 것을 그대로 다시 할 뿐이니라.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나음이 빛이 어둠보다 나음 같도다. 지혜 있는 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리에 있으되 우매한 자는 어둠 속에 다니더라. 그러나 그들의 당하는 일이 모두 일반인 줄도 내가 깨달았도다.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우매한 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그러면 내가 지혜가 도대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나 우매자나 다 같이 영원히 기억함이 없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되었음이라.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가 그것을 내 뒤에 올 사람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냐마는 내가 해 아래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것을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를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게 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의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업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불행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주게 하시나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전도서 삼 장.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무릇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더할 수도 없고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미 있는 것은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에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에도 악이 있도다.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과 모든 일이 이루어질 때가 있으리라 하였도다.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인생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도다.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같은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은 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의 분깃이기 때문이라. 장래 일을 능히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전도서 사 장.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학대받는 모든 것을 보았도다.
보라, 눈물을 흘리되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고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죽은 지 오래된 사람들을 살아있는 자보다 더 복되다 하였으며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에서 행하는 악한 일을 보지 못한 자가 그들보다 더욱 복되다 하였도다. 내가 또 모든 수고와 모든 공교로운 일을 살펴본즉 이것이 사람의 시기 때문에 이루는 것이라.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우매한 자는 손을 놓고 자기의 살을 먹느니라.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내가 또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홀로 있어도 자식이나 형제가 없음에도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으며 그의 눈은 재물을 족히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수고하고 내 마음의 낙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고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어리석은 왕보다 나은 것은 그가 다시 나아가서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왕이 될 수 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 곧 젊은 왕의 뒤를 이어 그의 자리에 앉는 자와 함께 있는 무수한 백성이 있으나 후에 오는 사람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전도서 오 장. 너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가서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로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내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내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전도서 육 장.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앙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에게 무겁게 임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주사 마음에 원하는 바를 부족함이 없게 하셨으나 하나님께서 그로 그것을 누리게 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타인이 누리게 하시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백 명의 자녀를 낳고 장수하여도 그의 영혼이 낙을 누리지 못하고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한 자가 그보다 낫다 하노라. 낙태한 자는 헛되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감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고 햇빛도 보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나 이가 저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낙을 누리지 못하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 아는 가난한 자에게 무슨 유익이 있는가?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 전부터 이름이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알려졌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 능히 다투지 못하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낼 동안에 무엇이 사람에게 좋으냐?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지를 누가 능히 알리요. 전도서 칠 장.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이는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음이라. 산자는 이것을 마음에 둘지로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으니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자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에 가시나무 소리와 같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탐욕은 지혜자를 미혹하게 하고 뇌물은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라. 노하지 말라 이는 우매한 자들이 품는 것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어찌 나은가 하지 말라 이는 지혜가 아님이니라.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해 아래 사는 자들에게 유익이 되며 지혜는 그 지혜 있는 자에게 생명을 주느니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라. 그가 굽게 하신 것을 누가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 하나님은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전도서 팔 장. 지혜자의 지혜는 그의 얼굴을 빛나게 하고 사나운 얼굴을 변하게 하느니라. 나는 왕의 명령을 지키라 하노니 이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라. 급한 일로 왕 앞을 떠나지 말며 악한 것을 지지하지 말라. 왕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하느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별하느니라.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며 생기를 주장할 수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수도 없으며 전쟁을 피할 수도 없고 사악함이 그 주인을 건져내지 못하느니라. 악인들이 성소에서 들어갔다가 나오며 그들이 성읍 가운데에서 행한 것 같이 잊혀지는 것을 내가 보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않으므로 사람들이 악을 담대히 행하도다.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잘 될 줄을 아노라. 전도서 구 장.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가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람은 사랑을 받을지 미움을 받을지 알지 못하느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부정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드리지 않는 자가 일반임이니라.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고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다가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느니라. 산 자들에게는 소망이 있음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라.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다시는 상도 없나니 그 기억이 잊혀진 바 됨이라. 너는 기쁨으로 음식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라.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네가 평생에 얻은 네 몫이니라. 전도서 십 장. 죽은 파리가 향기름을 악취나게 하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무겁게 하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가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스스로 우매함을 드러내느니라. 주권자가 분을 일으킬지라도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본 재난은 우매한 자가 크게 높임을 받고 부자가 낮은 자리에 앉으며 노예는 말을 타고 고관은 종처럼 땅에 걸어다니는 것이니라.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하고 나무를 쪼개는 자는 위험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나 지혜는 성공하게 하는 이익이 되느니라. 전도서 십일 장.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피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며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 여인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거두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라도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청년의 때가 다 헛되도다. 전도서 십이 장. 너는 청년의 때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있는 자들이 구부러지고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어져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히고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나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또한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피고 메뚜기도 짐이 되며 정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라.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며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기 전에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자는 지혜자였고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으며 귀 기울여 듣고 깊이 생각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지혜자를 구하여 아름다운 말들을 연구하였으니 진리의 말씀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도다. 지혜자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 인생의 덧없음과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참된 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말씀 속에서 평안과 깨달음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매일 새로운 성경 낭독을 함께하세요.